네, 비염수술 한 달 차 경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꽐라랑 같이 나왔습니다. <laughs> 일단 제 비염 수술한 계기는 뭐냐? 그 환절기만 되면은 콧물을 계속 흘렸고, 그리고 평상시에도 뜨거운 음식을 먹을 때 콧물을 자주 흘렸거든요. 그래서 뭔가 문제는 있었다. 그리고 코감기 때문에 이비인후과를 갔는데 이 왼쪽 콧구멍이 막혀 있어서 이쪽은 숨을 못 쉴 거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뭐 대수롭지 않게 보냈죠, 그냥. 왜냐면 계속 사는데 지장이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잠을 자고 이러는데 깊게 못 잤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잠을 자도 깊게 자지 못하고 자다 깨고 항상 뒤치약거리고 숨을 제대로 못 쉬니까요. 그런 게 있었는데 제가 코를 굉장히 심하게 골았습니다. 이거는 뭐 흔히 운동 많이 해서 살 뺀다고 해서 없어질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운동 많이 했거든요. 살도 많이 줄여봤고 그래도 코를 골더라고요. 왜냐면 한쪽 코가 쓰지 못하니까 빨아들이질 못하잖아요. 그래서 더 강하게 파다 보니까 코를 골았던 거고요. 그렇게 해서 전에도 일 차에서 올렸지만 수술했지만, 일단은 수술에 대해서 얘기하면은 한마디입니다. 그냥 부분 마취부터 시작, 아니 손 넣는 것부터 해서 끝난 시점까지 아프다. 이게 답니다. 엄청 아파요. 그거 부분 마취 들어가서 얼얼하면 안 아프지 않냐? 안 그래요. <laughs> 마취를 해서 이제 으득으득하고 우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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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뼈 맞추고 안 아, 그것까진 괜찮은데 계속 이 뼈를 연골을 부러뜨리고 잘라내고 해서 맞추고 맞추고, 그리고 안쪽 깊숙이 해서 우두둑 강제로 골절시켜서 맞추고, 아무리 이렇게 마취했다 하더라도 뼈가 전체가 마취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laughs> 그래서 으드득 할 때는 그냥 생 연골을 맞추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귀찮은 거는 링겔을 꼽아요. 저는 아마 오른손에 뽑았던 걸 기억을 하는데, 이 링겔이 보통 저희 우리 수액 맞을 때 안 아프잖아요. 근데 이 링겔이 굉장히 아파요, 이거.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냐면은, 이 코뼈 수술은 계속 순간적으로 윽, 윽, 윽 해서 아픈데 링겔은 지속적으로 아프기 때문에 어떻게 링겔이 더 아프다, 이 말까지 한 적이 있었고요. 그래서 손 막아두고, 당연히 전에도 계속 얘기했지만 저는 피가 안 나왔기 때문에 많이 안 나와서 수술 도중에 이렇게 넘어가서 이렇게 빼내거나 뱉어내거나 이런 건 좀, 아, 수술 후에 뱉어낸 겁니다. 그거 빼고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서 펴-, 편하게 넘어갔는데요. 이틀 동안 코에 막혀있고 숨 쉴 때 입으로 쉬면서 크게 어색하진 않습니다. 비염 환자들은 입으로 쉬는 게. 그래서 크게 어색하지 않고 잘 쉬었는데 그래도 입안이 마르기 때문에 이틀간은 잠을 거의 수도 없이 깨면서 설잠 자게 되어져 있고요. 그래서 붕대를 뽑을 때 으악 하면서 나오죠. <laughs> 아프죠, 당연히. 그리고 다시 또 안쪽 깊숙이 또 숨을 막아서 지혈을 하고 아픕니다. 그때 피가 좀 나오더라고요, 안에 있던 게. 그래서 다시 빼고, 그래서 피가 살짝 나왔지만 금방 멎어가지고 바로 돌아갔고요. 이후로는 이 안에 이렇게 코에 약간 피가 이렇게 굳게 됩니다. 굳게 되면은 이틀 후에 가서, 아니 그 다음 날인가 이틀 후에 가가지고 다시 그러니까 뽑았다고 바로 숨을 쉰 게 아니에요. 이 코, 코에 있는 피가 굳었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후로 며칠 또 숨을 쉬다가 다음에 병원에서 이걸 다 빼줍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숨을 쉴 수가 있게 되죠. 그러면 난생 처음으로 여기 안쪽이 시큰하게 숨이 쉬어진다는 게 느껴집니다. 그동안 제대로 숨을 못 쉬었던 곳이 이제서야 정상적으로 반응을 하게 되는 거죠. 그 이후로 이제 주기적으로 계속 코 세척하고 약 먹고, 아, 약에 대해서 말하는데 약이 수술 후에 먹는 약이기 때문에 굉장히 독합니다. 항생제도 들어있고요. 그래서 사람이 약에 의해서 맛이 간다는 거를 알 수 있게 돼요. 아주 독하고요. 지금은 현재 약, 그냥 알러지성 비염약 지금 현재 하나 먹습니다. 저녁에요. 매우 편해졌죠. 이건 거의 뭐 내가 약을 먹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할 정도고요. 코드가 아는 게 없어서. 일단은 수술 후 변한 점이 뭐냐, 지금 환절기도 많이 있고 날씨가 추-, 일교차가 심하고 그래서 몸이 좀 으쓱해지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지금 많이. 근데 전 같은 경우에는 이럴 경우에는 백 퍼센트 감기가 걸렸습니다. 몸이 으쓱하다, 아 이거 감기다 늦으면 느끼면 바로 콧물 팍 나오면서 바로 코감기나 목감기 이런 게 걸렸거든요. 그 감기가 지금 수술 이후에 한 번도 안 걸렸습니다. 굉장히 좋은 거죠. 그리고 목소리가 변화가 됩니다. 지금 제가 예전에는 말할 때 굉장히 비음 비성이었거든요. 목소리 자체가. 근데 목소리에 이 비성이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남자분들은 크게 개의치 않을 거예요. 비성이 없어지면 뭐 어떠냐 하는데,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비음이 매력적인 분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자기 목소리가. 근데 수술하고 그 비음이 없어질 수가 있다는 거는 좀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냄새 관련해서 냄새는 기존에 비해서 지금 다시 약을 먹고 있어서 그런가 초반에 대비 다시 조금 냄새는 좀 약해졌어요, 맡는 게요. 하지만 엄연히 냄새는 지금 잘 맡고 있고요. 그리고 이 안쪽, 목 안쪽으로 해서 이제 음식물을 먹을 때 목 안쪽으로 해서 이 윗부분으로 해서 그 음식의 맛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흔히 하는 비염 수술 후에 음식 맛이 이런 줄 몰랐다라는 게 이 안쪽으로, 코뿐만 아니라 안쪽으로 맛이 느껴지기 때문에 그 맛을 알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밥 먹는 속도가 굉장히 느려집니다. 그 이유는 기존의 비염 환자들은 밥을 먹으면서 숨을 쉬어야 하기 때문에 이걸 빨리 먹게 되거든요. 먹고 숨을 같이 쉬어야 되기 때문에요. 그게 빨라지는데 이번 비염 수술하게 되면은 숨을 느긋하게 쉬면서 밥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속도가 많이 느려져요. 그래가지고 전보 전에는 밥량이 많아도 사람들 대비 적은 사람이랑 같이 먹어도 거의 같은 속도에 맞춰 먹었는데 지금은 제가 밥을 조금 가져와서 먹어도 그 밥을 적게 먹는 사람이랑 속도가 맞아요, 지금. 그러니까 밥 먹는 게 편해졌다는 거죠. 근데 이게 다 좋은 거냐 그런 것도 또 아닌 게, 그 이 수술하시고 후각을 상실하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복불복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는요. 그건 대부분 이제 축농증 수술까지 같이 하시거나 코골이 축농증 이렇게 같이 하시는 분 중에 자주 발생되는 경우도 있고요. 저는 다시 숨을 잘 쉬고 지금 냄새도 잘 느껴지기 때문에 다행히 거기까지 부작용이 생긴 것 같지는 않고요. 천만다행이죠. 그리고 제가 늘 자주 하는 말이지만 일단은 모든 게 많이 좋아졌습니다. 감기 안 걸리지, 밥 먹으면서 그동안 냄새 못 맡은 거 다 맡게 되지, 향에 대해서 다시 민감해졌지. 하지만 늘 하는 말입니다. <laughs> 이 수술 시의 고통은 다시 그때로 돌아가면 할 수 있겠냐? 안 합니다. <laughs> 절대. 그 정도로 아파요. 하신다면은 부분 마취도 감당할 수 있으면 하시면 되고, 안 그러면은 전신 마취 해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뭐 얼마 차이 안 날 거예요, 부분 마취랑은요. 그리고 이거는 보험이 됩니다. 그래서 보험료로 돌려받으셔도 되고요. 그래서 실제 수술에 들어가는 비용은 얼마 되진 않아요. 그런데 그에 따른 고통과 추가로 들어가는 그 시간, 이런 부분이 매우 짜증이 날 뿐이죠.
그래서 지금 거의 한 달 지나간 시점이기 때문에 저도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건 식염수 세척, 그거를 간간히 하고 있고요. 저녁에 알약 한 개, 그리고 이제 어지간한 모든 행동은 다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뭐 무리한 행동도 하고 있고요. 아, 좋긴 좋지만 고통을 감내하신다면은 좋은 걸 얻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이 너무 아프다는 거, 이 점은 참조해 주시기 바라고요. 이상으로 비염에 관한 수술 모든 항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염 있는 분들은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모두 안녕. 알라야.